안녕. 반가워 얘들아. 우리 출발해볼까? 양팔 벌리고 잡을 도로. 알았지요? 얘들아 안녕. 야, 손을 흔들어줘야지. 안녕 안녕. 얘들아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 오늘 너희 제삿날이야. 오늘 너희 다 죽는 날이야. <laughs> 내가 너네 다 죽여버리겠다. 얘들아 오빠 말 잘 들으면 오빠가 오래 태워줄게. 알았지? 그래. 대신에 말 안 들으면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얘들아 지금 나오는 노래 너네 알라나 모르겠어. 이 노래 아는 사람 손? 오, 너네 인싸구나. 출발. 갈까? 첫 번째. 야, 누가 양반다리로 마주보면서 타냐? 갈까? Let's go! 첫 번째 롤링! 미치겠어. 매일매일 내 모습이 뭐라고? 예! 어디부터 만나볼까? 이쁜 애들 먼저 만나야지. 누가 이쁜? 너 이뻐? 맞아. 맞아, 너 이뻐. 너 혼자 왔지? 너 왕따지? 너 찐따지? 너 누구랑 왔어? 이렇게 다섯 명이서 왔어? 대박. 야, 너 남자친구 있지? 아, 있지, 그지? 야, 얘 맞지? 남자친구? 남자친구 얘 맞지? 으이그. 야, 뭐해? 남자친구 옆으로 가. 아, 왜 싫어? 남자친구라며. 아, 전남친이야? 아, 전남친 아니야? <laughs> 야, 얘는 되게 조용하다. 너? 손? 야, 무슨 하트야? 야, 너 하트 누구한테 보낸 거야? 나보고 했잖아. 야, 왜 놔두고 바람펴? 아저씨! 누가 아저씨야? 이씨. 오빠 임마, 오빠. 오빠라 해라. 알았어, 몰랐어. 어? 아저씨 오래 안 태워준다? 오빠라 해.
오빠 해봐. 오빠. 어? 아빠? 야! 아빠는 씨. 오빠 안녕하세요. 이마가 넓어서 좋겠어요. <laughs> 옆에 친구는 마음이 넓은가? 어디가 넓지? 어우, 야, 등이 넓네, 등이. 야, 그래서 얘 뭔데, 오늘 컨셉이? 뭐, 얘, 뭐, 계란밥이야, 뭐야? 아, 얘가 계란이고 너가 간장이야? 그래서 간장 계란밥이야, 오늘? 소개합니다. 저희 쇼다리. 야, 야, 니네 뭔데 이렇게 알록달록 하세요? 니네 뭐 무지개세요? 우와, 케찹이랑 머스타드다. 야, 누구냐? 저 바닥에서 뭐 줍는 저 그지 누구야? 야, 뭐야, 옆에 남자친구야? 야, 어디 때려? 야, 딱 소리 났어, 이씨. 자, 이렇게 튀겨주면서.